음, 아들, 일어났어? 된장찌개 그거 그냥 된장 넣고 야채 넣고 끓이기만 하면 돼. 뭐 별것도 아니야. 그 대파는 흰 부분보다는 그 파란 부분이 끓이면 단맛 나가지고 좋아. 된장은 바로 넣으면 뜬느나가지고 안 되니까 참기름 넣고 살짝만 볶아. 오래 볶으면 안 되고 살짝만. 감자는 전분 때문에 텁텁해지니까 물에 먼저 담가놨다가 물 끓기 전에 넣고. 너 또 막 던져 넣지 마. 손 딘다. 너무 센 불에 하면 넘치니까 중간 불에 끓이고. 알겠지? 너 오늘은 꼭 엄마한테 만들어가지고 인증샷 보내. 알겠어? 아니, 알았어 몰랐어. 왜 대답을 안 해? 하루 종일 잠만 자다가 그 햄버거 같은 거나 먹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정말. 그리고 너 곧 있으면 아빠 생일인 거 알지? 음, 아들, 일어났어? 에이그, 네가 하는 게 뭐가 있다고 그렇게 피곤해. 아침 일찍 일찍 좀 일어나고 언제 사람같이 살래 언제? 응? 남들은 다 일어나가지고 출근하는데 맨날 알았다 알았다 그렇게 말로만 좀 그러지 말고. 아유, 언제까지 그러고 살 거야 정말. 너도 이제 취업을 좀 해야지. 월급 그거 너무 따지지 말고 그냥 안정적인 데면 엄마는 바라는 거 없어. 응? 그리고 너 곧 있으면 아빠 생일인 거 알지? 야, 니네 아빠도 뭐 그러고 싶어서 그랬겠니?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그랬던 거 아닌 거 너도 알잖아. 아휴, 맨날 너 밥은 먹였냐, 뭐 먹였냐 이런 거 물어보는 사람이야. 나한테 몰라도 너한테는 얼마나 좋아하는 아빠였어. 상아야, 엄마 괜찮아. 이 택시에 보니까 훨씬 심심하지도 않고 좋아. 이번에 아빠한테 꼭 연락해야 돼. 알았어, 몰랐어.
음, 아들 일어났어?
아, 나도 피곤해.
남들은 다 일어나가지고 출근하는데 언제 사람같이 살래, 언제?
아, 나도 알바하고 있잖아.
너도 이제 취업을 좀 해야지.
알았다고. 알았어, 알았어.
월급 그거 너무 따지지 말고 너 오늘은 꼭 엄마한테 만들어가지고 인증샷 보내.
알아서 잘 해먹고 있어. 아, 좀.
하루 종일 잠만 자다가 그 햄버거 같은 거나 먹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정말.
알았다고. 아, 진짜.
너 곧 있으면 아빠 생일인 거 알지?
몰라.
다 너 좋은 거 입히고 더 좋은 거 먹이고 싶어서 그런 거지.
아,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한 거지. 어?
아휴,
능력도 없으면서 일은 일대로 벌리고 누가 해달라 그랬어?
이번에 아빠한테 꼭 연락해야 돼.
야, 알아서 할게.
알았어, 몰랐어.
엄마? 엄마?
상아야, 엄마 괜찮아.
밥은
먹었어요.
뭐하고 먹었대?
그냥 된장찌개 집에서 해가지고 먹었어요.
그래, 잘했네.
아버지, 그 제가요 주말에 내려갈게요. 다음 주 어버이날이에요.
아, 그래? 언제?
토요일 날 일찍 내려갈게요.
그래, 그래, 그래. 알았다.